음, 로드, 길, 클래식은 고전, 길고전이라고 할 수 있죠. 어. 그래서 이제 이게 길에 대한 탐구. 사실 고전은 거의 다 길에 대한 이야기인데, 이제 인생의 길, 뭐 이런, 어, 살아가는 길, 길에 대한 이야기인데, 특히 어, 여행을 하면서 삶을 탐구하는 고전들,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모아 모아 보니까, 아, 이게 이제 너무 멋진 작품들이 이렇게 쭉 배열이 됐는데, 어, 요거를 뭐라고 이제 합치면 좋을까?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로드클래식 이런 이름이 떠오르게 된 거예요. 음. 여행기 고전, 뭐 길고전? 그럼 약간 좀 길고양이 같은 느낌이 드니까, 음, 여행기 고전, 뭐 길 위에서 길 찾기, 뭐 이런 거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어요. 어, 일단 그 로드 클래식을 떠올렸을 때, 예, 조르바도 당연히 들어가는 거였어요. 근데 나중에 읽어보니까 이게 여행을 하고 있는 작품은 아닌 거예요. 다른 작품들은 막 엄청 정신없이 이제 막 돌아다니는데, 이 조르바는 이제 크레타 섬에 들어가서 거기서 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걸 왜 내가 여행기 고전이라고 생각했을까? 이렇게, 이렇게 이 되돌려 보니까 어, 이 사람들이 계속 길 위에 있다는 게 굉장히 강렬하게 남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이제 에, 이 크레타 섬이 뭐 정착을 하러 갔다거나 뭐 여기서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겠다 이렇게 간 게 아니고, 여행 중에 크레타 섬에 들어간 거고, 조르바와 나가, 나라는 이제 그 작중하자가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한탕해서 전 세계를 떠돌기 위해서 자금을 확보하러 간 거예요, 사실은. 음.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실제로 둘이 다 말아먹고 이제 헤어진 다음에 뭐 어마어마하게 이제 싸돌아 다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이런 이제 이미지가 남아서 나는 다행, 당연히 여행기 고전의 에, 최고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. 조르바의 인생의 길, 그리고 조르바를 통해서 이 작중화자인 젊은이의 인생의 심연에 대한 탐구, 심연으로의 여행도 여행이 아닌가, 뭐 이렇게 이제 에, 우기기로 했는데, 사실 그게 아니어도 어, 읽어보면 정말 이게 에, 삶이라는 게 어떤 과정 중에 있다, 이거를 아주 잘 보여주는 음, 로드 클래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.
어, 그러니까 서유기는 무슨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작품을 읽은 게 아니고 읽으면서 생각이 계속 떠올랐어요. 음. 정말 이제 뭔가 그 구도의 그 매트릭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, 일단 우리가 그런 생각을 좀 못하는 게 이제 백팔 요괴랑 싸우는 모험이 너무 많이 나오고 또 날아라 슈퍼보드의 영향도 있고 이래서 이게 유쾌한 그냥 판타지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말거든요. 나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그 계속 이제 질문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요괴가 많은데 왜 계속 갈까? 그리고 요괴가 이렇게 괴롭히는 요괴만 있는 게 아니고 나중에 보면 엄청 잘해주고 막 붙들고 다 주겠다고, 자기 나라를 다 주겠다고 하는 요괴도 많아요. 이렇게 정말 마음을 비운 아주 무소유한 <laughs> 요괴도 많거든. 그런데 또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한다. 어, 이게 일단 너무 강렬했어요. 그러면 왜 가는 걸까? 요게 이제 그, 어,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바로 구도, 구도의 길은 멈추지 않는다는 거, 그거를 말한다는 게 좀 감동적이었고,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손오공이 아주 눈에 띄죠. 손오공이 뭐 워낙 이제 이 화려하고 막 스펙타클하고 막, 그리고 대부분의 사고도 다 손오공이 수습을 해요. 어, 진짜 얘는 뭐 너무 부지런하고 뭐 다이나믹하고 막, 예, 그 이 능력을 무한하게 발휘를 하는데, 이제 그래서 여기만 이제 주로 이렇게, 예, 시선이 가는데, 어느 날 문득 저팔계가 이렇게 가슴에 딱 와 닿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손오공하고는 동일시가 진짜 안 되지. 뭐 이거 손오공하고 동일시 되면 그 사람은 <laughs> 정말 예, 슈퍼맨이죠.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반 독자가 동일시할 수 있는 건 저팔계랑 사오정인데, 사오정은 많이 활동을 하지 않아요. 많이 드러내질 않아. 매니저 역할을 하니까. 그러니까 이제 저팔계는 뭐 시도 때도 없이 들이대는데 하는 짓이 너무너무 찌질해요. 어. 그리고 어, 식욕과 성욕을 이제 주체하지 못하니까 폼을 잡을 수가 없어. 얘는 기본적으로 포즈나 아니면 남한테 이렇게 이미지로 사기를 칠 수가 없어. 심지어 변신을 해서 어, 예쁜 여자로 바뀌어도 어, 거의 이제 예, 뚱뚱하게 이렇게 돼지의 외모를 가진 소녀로 바꾸기 때문에 이 뭐 이렇게 유혹을 할 수도 없는 거야. 어. 그러니까 이런, 그러니까 재능이라 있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쉬지 않고 간다. 이게 뭘까? 이게 너무너무 신기했어. 그런데 우리는 손오공은 도저히 따라갈 수 없지만 그래도 저팔계보다는 낫다고 생각하지 않나? 나만 그런가? <laughs> 난 저팔계보다는 내가 좀 나은 것 같은데, 그러면 저팔계도 갈 수 있는데 나는 당연히 이 길을 가야 되지 않나? 이런 생각이 딱 든 거예요. 이, 이제 어떻게 보면 대회전이 일어난 거죠. 그래, 그렇게 해서 이제 저팔계 행동을 보니까, 어, 그, 진짜 이제 저팔계가 딱, 어, 이제 어떤 크게 변신하는 대목이 그, <laughs> 이, 이 삼장법사 일행이 만난, 어, 그 고난 중에 그 천년 똥길이라는 게 있어요. 어, 똥으로 더, 덮여 있는 길이 무한히 이어지는. 근데 이거는 손오공이 치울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딴 사람이 할 수가 없어. 근데 저팔계만 이걸 할 수 있는 거야. 그래갖고 밤새도록 이거를 치워. 또 잘한다 그러니까 얘가 더 <laughs> 열심히 치워. 어. 그래서 막 그, 그게 사, 이제 우리가 고난이 그렇게 막 럭셔리한 요괴들하고만 싸우는 게 아니거든요. 그 이거 막 그 막 폼나는 헐리우드 영웅이 그 진짜 뭐, 어, 알래스카를 뒤덮는 똥을 치워야 된다 이런 게 나오나? 근데 인생사에 나오잖아요. 이건 분명히 있는 거지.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존재가 저팔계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게 어 진짜 굉장히 뭉클했어. 뭉클. 어. 그리고 정말 이 외모가 아, 외모가 누구도 호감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외모다 보니 정말 아무도 유혹을 안 하는, 자기는 늘 유혹받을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는데 정말 단 한 명의 그 여성도 유혹을 하지 않아요. 오로지 다 시선은 삼장법사한테 쏠려 있고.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어 성욕은 뭐 저절로 잦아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식욕은 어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, 예. 더 먹고 싶은데 이제 손오공하고 삼장법사가 빨리 가자고 하니까 이 스승과 사형을 따라가야 되니까 덜 먹고 가고 덜 먹고 가고 이러면서 자기 욕망을 이렇게 제어하는 과정이, 이거는 특별하지도 않고 신비롭지도 않고 너무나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인데, 아 이렇게 그냥 우리가 예, 우리 자신의 뭐 탐욕이나 이렇게 우리 자신의 이렇게 막 그 충동을 보면 아, 너무 한심하고 이건 도저히 뭐 가능이 없, 가능성이 없어 이렇게 다 생각하잖아. 나는 뭐 구도 구법 이런 거하고는 그냥 틀렸어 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팔계를 본다면 아 누구든 갈 수 있다. 그리고 자기의 욕망과 충동을 그렇게 막 부정하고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이, 에, 그러면 이, 이걸 가진 채로 계속 움직이면 된다. 어, 이렇게 생각하게 돼서 정말 예, 저의 롤모델로 어, 거듭나게 <laughs> 예, 됐습니다.
음, 뭐 이제 그, 예, 이런 것 같아요. 사람은 어떤 조건 안에서 태어나잖아요. 이 우주, 자연, 뭐 대한민국, 그 다음에 서울, 그 다음에 이, 이 몸이라는 조건. 어. 그래서 몸은 굉장히 사실 구속된 상태로 어, 태어나, 그래야 이제 형체를 가지니까. 그런데 이제 마음이나 뭐 무의식이나 이런 영역은 구속되질 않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사람인 것 같아요. 이 무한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지평이 하나 있고, 이렇게 모든 게 이제 이렇게 제한이 돼 있는 조건. 이제 그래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태가불급을 갖는다. 뭐 어느 쪽으로든 치우쳐 있거나 이제 뭐가 넘치거나 이렇게 돼 있고, 그래서 이제 생명이라는 것은 기꺼이 내가 이런 구속과 어떤 제한, 불균형을 감내하면서 이 세상을 선택하는 거고, 그런데 궁극적으로 살면서 이 무한의 영역과 만나고자 하는 이 방향과 어떤 비전을 갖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람이 그냥 뭐 생긴 대로 산다, 이건 맞는 거죠. 근데 생긴 대로 산다고 할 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, 계속 그러면 태가불급으로 우리가 예속이 되잖아요. 점점 충동이 세지고 막 겁도 많아지고 막 망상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니까. 그래서 생긴 대로 살기 위해서도 어 계속 나를 갈고 닦고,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면 자유의 영역을 확보하는 거. 이게 공부고 수행이고 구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. 뭐 이제 철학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인문학이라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, 이 구속된 형질을 벗어나서 어, 이 무한의 이 우주적인 어떤 흐름과 접속하는 것을 원하도록 우리는 에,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예, 동물은 그냥 정말 존재의 그, 그 욕망대로 자연으로 살다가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인데, 인간은 어, 어떻게 하면 이 구속에서 그 본연의 예, 자유의 지평을 향해 나갈까, 이런 것이 이제 인간의 예, 운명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구석기 이래 모든 이제 역사 문명은 인간이 어떻게 하면 더 그런 자유의 영역을 확보할까, 이걸 향해 달려왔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고전이라든가 뭐 지혜 이런 거는 전부 다 예, 예, 물질이나 기술 뭐 이런 것도 우리에게 어느 정도의 자유는 줘요. 이렇게 막, 어, 뭐 어떻게 할 줄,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기술을 이용하면 어, 길이 딱 뚫리고 이러니까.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물질과 기술은 그것이 갖는 한계를 벗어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아무리 기계가 발달을 해도 그거는 무한과 접속될 수는 없는 거예요. 음. 그러면 이제 그것을 할 수 있는 건 예, 생명의 근원. 그래서 이제 예, 무의식이나 우리의 이제 본래 면목이라고 하는 건 정신의 영역이라고 해도 좋고, 그러면 이제 이 영역을 어, 내가 계속 이제 만나고 이거를 어, 일깨우고 어, 어, 체득하는, 그러기 위해서 사람들은 다 길 위에 나서는 게 아닐까. 그러면 길 위에 나선다 이러는데 길 위에 나서서 나는 점점 신체적으로 무능하고 수동적이 되면서 어디에 예속되고 싶어 이런 사람이 있겠냐고. 예, 자유롭고 싶다. 자유롭기 위해서 길에 나서는 거고, 길 자체가 나는 자유의 예, 경계라고 생각을 해요. 음. 그래서 모든 고전이 사실 자유를 향한 여정인데, 예, 이 길고전, 어, 로드 클래식은 어, 예, 그것을 아주 정말 눈에 보이는 이런 파노라마로 보여준다는 점에서 예, 모든 여행기는 정말 음, 자유를 향한 예, 대장정이라고 생각하는 거죠. 오, 그러니까 십 년, 아, 십이 년 전에 열하일기를 썼을 때 나는 사실 정말 해외여행이고 뭐 여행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열하일기 쓰고 중국을 이제 굉장히 자주 드나들게 됐어. 그러니까 이게 어, 정말 모든 텍스트에는 어떤 기운이 있다는 걸 어, 정말 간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진짜 난 해외여행을 싫어했는데 갑자기 해외여행, 그리고 그 다음에 미국을 가는 이런 어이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어, 뭐 프랑크푸르트 도서전에 그 열하일기가 이렇게 예, 뽑혀가지고 또 유럽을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는 어, 이런 이제 역마살을 겪었는데, 삼 년 전에 이제 또 열하일기 다큐를 찍으러 이제 중국을 한 보름을 가게 돼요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계사년에 막 역마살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막 일본이랑 뭐 또 미국에서 이제 막 뭐 이렇게 막 방문을 해달라는 이제 그 연락이 온 거예요. 뜬금없이 정말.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그 인연을 뭐 이렇게 하다 보니 그냥 뭐 계절에 한 번씩 막 그, 어, 해외를 막 쏘다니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난 정말로 그렇게 여행을 좋아하지 않는다니까. 특히 국경을 넘는 거는 좀 귀찮고 막 피곤해서 싫은데 계속 다니게 된 거야. 그렇게 해서 어, 또 새로운 걸 굉장히 많이 발견을 해서, 아, 이 국경을 넘는 여행이 음, 좀 참 좋은 거구나 <laughs> 이렇게 마음을 싹 바꿔가지고 그 엠비큐도 만들고 그 이제 연구실 식구들한테도 막 이제 선전 선동을 해대갖고, 예, 연구실에 이제 이, 이 후배들도 어, 본의 아니게 막 이렇게 막 다니게 됐어요. 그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같이 막 움직이는 거지. 나도 움직이고 이제 이 연구실도 움직이고 뭐 그러니까 이러면서 이제 만나고 만나고 또 와서 글을 쓰고 하는데 작년에 딱 이 로드클래식 연재를 시작을 한 거야. 그러니까 이것도 전혀 준비된 게 아니고 예전에 이제 열하일기 할 때 대충 읽어놓고, 아, 이런 거를 나중에 한번 다 이제 같이 엮으면 참 재밌겠다라고 해서 그 김현경 대표한테 언젠가 어느 뭐 이렇게 그 구석진 데서 어 내가 아이디어를 준 기억이 나거든. 그리고 잊어버렸지 당연히. 근데 갑자기 이제 작년에 그 연재를 해달라는 연락을 받고, 근데 갑자기 그게 떠오른 거예요. 그게. 예, 종로 삼가역에서. 그래서 아, 이거를 해도 될까요? 그랬더니 어, 또 거기서 좋다고. 이렇게 해서 이제 쓰는데 내가 그동안 읽어놓은 게 아니라 거의 생방송 찍듯이 이제 그 원고를 쓰게 된 거야. 근데 막 계속 여행을 해야 돼. 근데 계속 연재를 해야 돼. 책을 들고 다니면서 읽고, 막 호텔방에서 막 읽고, 어, 뭐 영문도 모르는 이제 같이 간 여행 동행한 이제 후배들한테 막 얘기, 서유기 얘기 막. 그럼 뭐 또 막 재밌다고, 어, 막 이제 이러고 뭐 조르바 얘기 또 막 해주고 허클베리 핀 얘기 막 해주고. 음. 근데 이렇게 안 하면 원고를 못 썼을 거예요. 이제 항상 마감이 다가오는데 이제 여행을 하고 짐을 싸야 되니까 막 가기 전에 써놓고 가거나 갔다 와서 또 써야 되고 막 이렇게 되니까. 어, 그래서 정말 이 원고도 어, 생방송 음, 생중계가 가능하다는 거를. 예, 그러니까는 이제 이 길 위에서 어, 길에 관한 고전을 읽는 거죠. 근데 어떤 점에선 이렇게 막 그 이렇게 약간 예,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면서 썼기 때문에 무사히 쓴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. 시간이 많아갖고 이거를 막 느긋하게 봤으면 어 그렇게 막 그 이 주인공들하고 이렇게 막, 어, 막 이렇게 깊이 공감하는 게 좀 떨어졌을 수도 있지 않을까? 왜냐면 내가 예, 관찰자가 돼버리니까. 근데 내가 막 움직이니까 이제 이게 좀 더 실감이 나고, 아, 그래서 음, 어제 뭘 하다가 무툭 떠올랐는데, 아, 앞으로는 다이나믹 클래식이라는 이런, 어, 이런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. 그래서 다클?
어, 다크서클의 준말 같네. 근데 어, 좀 그러네. 어, 다이나믹 클래식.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렇게 아, 고전은 움직인다. 어, 어. 고전은 뭐 낭송을 염원한다. 뭐 소리를 염원하고 움직이기를 원한다. 길 위에서 이렇게 자기가 예, 파동처럼 어, 이렇게 널리 퍼지기를 원한다. 이런 뭐 이런 등등의 이제 생각을 하게 해준 예, 그런 기회였어요. 뭐 이제 열하일기 그러면 연암 정말 아는 게 많은데 너무 유머러스하고 그 다음에 상대를 너무 편안하게 해주는. 에, 이제 조르바도 이제 예, 조르바랑 같이 다니면 진짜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, 왜냐 항상 가부를 사랑할 테니까. 그 옆에 그냥 따라다니기만 해도 어, 가부집에 가서 엄청 얻어먹을 것 같아. 예, 그리고 에, 허클베리 핀 같은 애랑 다니면 얼마나 예, 정말 재밌는 일이 많겠어. 그리고 애가 애가 정말 에, 어른들의 로망이잖아. 그런 애, 이 야생성, 그리고 무식하고. 애들은 무식해야 돼요, 좀. 무식하고, 근데 애가 진짜 이렇게 구속받는 걸 싫어하는 거. 그게 진짜 애의 모습이잖아. 그래서 뭐 얘도 그렇고 이제 저팔계랑 다니면 나에 대한 무한한 긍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. <laughs> 예, 사실 제일 불편한 파트너는 삼장법사일 것 같아요. 삼장법사 같은 캐릭터랑 여행을 하면 진짜 맨날 구해줘야 돼. 왜냐면 또 인물이 환해갖고 모든 여자 요괴들이 예, 납치를 하니까 맨날 구해줘야 되고, 근데 너무 또 찌질하고 예, 잘 삐지고. 근데 뭐 사실 생활력은 좀 음, 없어 보이고. 아, 그래서 또 <laughs> 아, 돈키호테와 산초가 있구나. 아. 산초, 산초 같은 파트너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심심하지가 않고 뭐 속담이 막 쏟아지니까. 음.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사실 제일 좋은 파트너는 어, 연암 선생이에요. 연암 선생. 예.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장그래 같은. <laughs> 예, 정말 뭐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예, 사람을 대하는 어, 이 태도, 그런 면에서는 음, 정말로 감동적인 분이에요. 근데 그게 특별해서가 아니라 너무 안 특별해서. 너무 안 특별한데 그런데 정말 그 리듬을 잃지 않는 거예요. 음. 특히 이제 무박 나흘로 그 열하 일정, 일정을 떼고 이제 고북구 장성을 야산경에 넘은 다음에 하룻밤에 아홉 번 강을 건너는 이런 대장정에도 전혀 체력, 저, 체력 저하가 안 일어난다는 거. 이게 너무 놀랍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사람하고 같이 여행을 해야 돼요. 뭐 역시 그래서 어, 열하일기는 역시 세계 최고의 여행기라는 걸 음, 거듭 확인하게 되죠.